그 여기 얘기하신 것 중에 그래도 지금 문재인 정부가 그나마 잘한 걸 뽑자고 보면은 비교과 배제라는 거를 이제 잘된 일이라고 평가하셨는데 이게 이 비교과 배제가 <laughs> 어떤 의미인가요?
예, 예, 예. 지금 2018년에 대입 논쟁을 좀 기획하시는 분이라면 한쪽엔 학종이란 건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이라고 해서 내신 성적 더하기 비교과 더하기 뭐 자기소개서 이런 다양한 것들을 이제 종합적으로 봐서 평가하는 건데, 그래서 선발하는 건데, 근데 여기서 비교과라고 하는 게 이제 글자는 세 글자로 단순하지만 거기에는 뭐 독서 이력도 들어가고 동아리 활동도 들어가고 무슨 소논문 쓰기 이런 것도 들어가고 뭐 별의별 게 다 들어갑니다.
네, 네, 음, 네, 음,
봉사활동도 들어가고 그런 이제 통칭해서 교과가 아니니까 뭐 국영수사과 이런 게 아니니까 비교과라고 부른 건데,
음. 아, 예, 뭔 말인지 알겠다. 예,
그래서 이제 그걸 이런 것들을 다 종합적으로 보는 게 이제 학종이고, 정시 전형은 이제 이명박 정부 이후에는 거의 100% 수능이죠.
네,
옛날에는 정시도 좀 달랐는데 2000년대 말부터는 정시는 100% 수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예, 음,
수능 성적으로 그냥 쭉 줄 세워서 뽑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어느 쪽이 좋냐 가지고 이제 진짜 논쟁이 붙었는데,
네,
초중등 교육계, 초중고 교육계하고 대학 쪽에서는 학종을 선호했어요.
음,
학종을 왜 선호했냐면 정시로, 즉 수능 성적만으로 들어온 애들에 비해서 학종으로 들어온 애들이 일단 대학 때 성적이 더 좋아요.
음, 아, 뭐라고 그래?
왜 그런지는 제 책을 보세요.
다양하게 해서 그런가?
왜 그런지는 제 책을 보시고, 하여튼 결과가 그렇게 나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대학 입장에서도 반갑죠.
음,
얘네들이 더 들어와서 성적이 좋네.
네.
그리고 자퇴율이 낮아요.
아,
수능 정시로 들어온 애들은 자퇴하고 막 재수나 반수 도전해서 성공하면 자퇴하고 이런 학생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제 학종은 자퇴율이 한 반밖에 안 됩니다.
예, 예.
그러니까 대학이 선호하고, 초중고 교육계에서는 이제 일단 내신 성적이 반영되니까 공교육의 위상을 제고하는 데 좀 도움이 되고, 다양한 학생 활동, 이렇게면 일반고도 그렇고 자사고 심지어 이런 데도 그렇고 뭐 이제 축제 같은 건 니들이 그냥 알아서 해봐 이런 학교들 상당히 늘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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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런 것들은 긍정적인 모습이니까 또 초중고 교육계에서는 또 나름대로 지지를 했죠. 근데 이게 이제 이런 지지할 만한 측면도 있지만 안 그런 측면도 많죠. 안 그런 측면이 이제 비교과에는 부모 찬스 쓰고, 또 수능이나 내신 사교육은 그래도 좀 저렴한 게 있는데 비교과 사교육은 저렴한 게 없거든요.
음, 네. 그렇죠. 예. 비싸고, 맞아요.
맞춤형이기 때문에 다 또 컨설팅 이런 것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거는 이제 그 경쟁을 겪고 있는 학생들 입장에서는 그냥 내 친구가 그런 거 하고 있는 거 보일 거 아니에요.
예, 예. 음, 그쵸.
그럼 벌써 눈이 찌푸려지고, 심지어 자기도 동참해서 하면서도 스스로 깨름직해요.
그렇죠. 아, <laughs> 어,
비교과가 원래 그런 거예요.
아,
좀 기회가 좀 불공평한 거죠.
음, 음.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 챙길 게 많아지니까 너무 피곤한 거예요.
아, 그렇죠. 엄마 아이들 다 피곤하죠.
그 노무현 정부 때 죽음의 트라이앵글이라는 거 성립됐었잖아요.
네, 네.
그때는 정시가 지금하고 달라서 그때는 수능 성적 더하기 내신 성적 더하기 논술 성적, 그러니까 세 가지를 다 잘해야 돼.
맞아요, 맞아요. 그때 그, 네.
죽으란 얘기인데 학종도 비슷해요. 학종도 일단 내신 성적 들어가고 비교과가 말이 세 글자로 간단해서 그렇지 굉장히 여러 가지거든요.
음, 음,
그 다 들어가고 플러스 수능 성적도 요구하는 경우가 꽤 많단 말이에요.
음, 음.
학종에서 수능도 최저학력 기준 몇 등급 이상 받아라. 그러니까 철인 5종 경기 하던 애들한테 10종 경기 시키는 거란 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너무 피곤하죠.
그쵸.
우리나라 아까 얘기한 것처럼 대학 간의 차이가 너무 심해서 경쟁이 굉장히 심한 그런 환경인데 그 환경에서 여러 가지를 요구하니까 그러니까 굉장히 피곤했던 거죠.
음, 음,
이게 이제 학종의 굉장히 중요한 단점인데, 그래서 제가 이 책에 그런 얘기를 써놨죠.
음.
경쟁이 심한, 경쟁의 자기장이라고 제가 표현했는데요.
경쟁 자기장?
대학 간의 격차가 심하면 쉽게 얘기해서 금메달 100만 원, 은메달 90만 원, 동메달 80만 원 주는 세상이 아니라 금메달 100만 원, 은메달 50만 원, 은메달 10만 원 주는 세상이면 당연히 경쟁이 더 격렬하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그래서 경쟁의 자기장에 딱 걸려있는 상황인데 우리나라가 그 상황에서 종목을 늘리면, 해야 되는 가짓수를 늘리면 너무 피곤해요.
음, 음.
너무 힘들죠.
그쵸.
그러니까 자꾸 더하기를 하지 말고 빼기를 해야 된다.
음,
더하기 개혁. 요게 교육적으로 의미가 있으니까 이것도 더하고, 이건 대학이 원하니까 또 이것도 더하고, 뭐 자꾸 이런 식으로 더하기를 하지 말고 빼기를 해야 되는데, 문재인 정부에서 결국 2019년 말에 굉장히 중요한 발표를 했죠.
음. 빼기,
그게 이제 학종에서 비교과를 다 폐지한다.
음,
그래서 내신 성적하고 세특이라고 해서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이라고 해서 교사가 그 비교과 말고 자기 수업과 평가와 관련해서 드러난 아이의 특성만 적어주는 게 있어요.
음,
그래서 학종이 대대적으로 달라지는 거죠. 비교과는 완전히 다 없어지고 내신하고 좀 전에 말씀드린 세특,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 그 교사가 이제 교과와 관련해서 이제 문장으로 적어주는 건데 그거만 남아요.
음. 아.
그러니까 아주 상당히 화끈한 빼기 개혁을 한 거죠.
근데 그렇게 되면 선생님이 너무 그 영향력 강해, 아, 그래요?
근데 저는 지금도 원래 있는 거예요. 세특은 지금도 원래 있는 겁니다. <laughs> 그러니까 어쨌든 상당히 그 시원스럽게 빼기 개혁을 한 거죠.
음, 음,
저는 그건 굉장히 잘했다라고 봐요.
음,
그래서 대학 개혁을 해서 경쟁의 자기장을 약화시키는 이런 것을 지금 하지 않는 또는 하지 못하는 상황이라면 빼기 개혁이라도 해서 10종 경기 하는 애들 5종 경기만 해라.
음, 네. 음, 음,
<laughs> 그게 학부모 학생에게는 좀 상대적으로 좀 더 뭐랄까 부담감을 줄이는 이런 그 정책이었던 거죠.
음. 지금 입학사정관제가 잘 자리를 잡았나요? 이태 학종, 예.
입학사정관제가 이제 학종이죠. 그러니까 처음에 입학사정관제라고 해서 그때는 학교 밖에서 뭐 대학 연구실에 가서 무슨 연구를 했다, 뭐 학교 밖에 있는 무슨 경시대에 나가서 상을 탔다 이런 걸 다 심지어 내가 토플 시험 봤는데 몇 점 받았다 이런 것도 다 반영할 수 있었어요.
음, 음, 네, 네, 네.
그 이명박 정부 초기에 입학사정관제 드라이브를 탁 걸 때 제가 굉장히 강력하게 경고했거든요. 그 대란이 일어난다.
음,
실제로 이명박 정부 내내 그렇게 하다 보니까 너무 이제 심각해지니까 박근혜 정부 들어서 이름을 바꿨죠. 학종이라고 바꾸면서 입학사정관제라는 이름은 그때부터는 안 써요. 학종이라고 이름을 바꾸면서 이제 비교과 중에서 학교 밖에서 하는 비교과는 다 빼버렸죠.
음, 음.
그래서 박근혜 정부 때 학교 밖에서 하는 비교과를 빼는 빼기 개혁을 한번 했고요.
학교 밖에서는 비교과라고 하면 뭐라고?
학교 밖 경시대회라든지 뭐 대학 가서 대학 연구실 가서 뭐 했어요, 뭐 어디서 인턴십 했어요, 뭐 이런 등등등.
아, 경시대나, 아, 아, 그건 다 빼버렸다.
그걸 박근혜 정부 들어서는 다 2013년부터 다 빼버렸고,
그 채유라 때문에 된, 그 전이구나.
아니 그 전이죠.
<laughs> 예, 예, 예.
예. 이미 이명박 때 몇 년 경험해 보니까 이게 난장판이 나거든요.
음,
그러니까 학교 안에서 하는 건 그래도 봐주겠는데 학교 밖에서 하는 건 다 빼라.
음,
이렇게 된 거고, 문재인 정부 들어서 이제 그 여러 가지 논란을 겪은 끝에 학교 안에서 하는 것마저 비교과는 그냥 다 빼라.
맞아, 맞아. 음,
이런 빼기 개혁이 입학사정관제 학종의 역사에서 큰 빼기 개혁이 두 번 이루어진 거죠.
음,
예.
음. 그러니까 그러면 학생들이 맞아 그 기억이 나네요. 그래서 막 학교 밖 경시대회 나가려고 막 난리가 나고 <laughs> 별별 게 다 있었어요.
그렇죠.
맞아요.
또 학원에서는 그 틈을 이용해서 이 전국 무슨 물리 올림피아드에서 입상하면 대학 가는데 굉장히 유리한데 우리 학원에서 특별 교육을 한다.
맞아요. 추천해주고 막. 예, <laughs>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이런 마케팅을 굉장히 많이 했죠.
그 진보 정부의 교육 정책이 사실은 조금 좋은 평가를 못 받았거든요. 문재인 정부 때, 노무현 정부 때 다 비교했을 때.
음.
그런데 그 이해찬 <laughs> 교육부 교육 그 부총리였나요? 그때 그 아니 교육부 장관이실 때 했던 그 뭐 한 가지만 잘하면 대학 갈 수 있게 한다. 그게 어떻게 보면은 지금 대학에서 추구하는 인재를 뽑는 선발 방식으로 여전히 유효한 거 아닌가요?
음.
지금은 안 그런가요?
그러니까 기원이 되는 거는 김영삼 정부 때 531 교육개혁이에요.
네. 아,
그 교육계에 있는 분들은 다 아는 말이죠. 531 교육개혁이 1995년 5월 31일입니다.
네. 아, 예.
그 김영삼 정부 때 그때 이제 청와대 직속 국가교육개혁위원회가 있었어요.
예. 음,
그 뭐 노무현 때도 있었고 이제 있었는데 지금은 없지만, 근데 그 거기서 531 교육개혁안의 핵심 가치는 자율이었어요.
음,
자율.
음,
그 너무 획일적이고 일률적인 교육에서 자율을 불어넣어서 그래서 좀 다양한 교육을 하자.
음, 음,
이게 이제 531 교육개혁의 취지였는데, 이게 이제 김영삼 정부 때 시작이 돼서 준비해서 김대중 정부 때부터 그 김대중 정부 막 들어서던 그 해에 수시가 시작됩니다.
음, 아, 예.
수시가 시작돼서 모토는 들어보신 적 있을 거예요. 한 줄 세우지 말고 여러 줄 세우자.
네. 예, 예, 예.
그래서 수시가 한 통이 아니라 여러 개로 쪼개져 있죠. 무슨 전형, 무슨 전형, 무슨 전형, 거기엔 뭐 논술 전형도 있고 내신으로만 뽑는 전형도 있고 무슨 특기자 전형도 있고 뭐 별의별 전형이 다 있고 뭐 이름이 굉장히 복잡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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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어쨌든 그럼 한 줄이 아니라 여러 줄 세우는 거죠.
음,
그리고 이제 이 2000 노무현 정부 마지막 해가 되면은 입학사정관제라는 걸 처음 해봐요. 근데 노무현 정부는 입학사정관제를 굉장히 조심스럽게 했습니다.
음,
첫 해 입학사정관제, 노무현 정부 마지막 해 그 입학사정관제로 뽑은 인원이 전국 대학 합쳐서 300명도 안 돼요.
네. 진짜 거의 뭐 실험적으로 했네.
진짜 시범사업으로 실험적으로 한 건데, 이명박 정부에서 대선 공약으로 대입 자율화라는 거를 내걸더니 집권하자마자 미리 준비해놓고 집권하자마자 입학사정관제 드라이브를 팍 건 거예요.
예, 예, 예. 예. 음, 아,
그래서 한 해 갑자기 160억이라는 엄청난 예산을 쓰기 시작하면서 바로 1년 사이에 300명도 안 되는 데서 3천 몇백 명으로 늘리고 계속 엄청난 비율로 입학사정관제를 늘립니다.
음, 어, 아, 예.
그래서 이명박 정부가 빼기 개혁을 잘했어요. 그래서 뭐 수능 내신 논술 다 잘해야 되는 데서 그냥 한 가지만 해도 되는 이런 식으로 이제 빼기 개혁을 잘 하면서 그 이면에서 입학사정관제를 확 키웠죠.
음, 음, 음,
이게 이제 점점 이제 학종으로 바뀌었지만 박근혜 정부 들어와서도 계속 늘어났고, 문재인 정부 들어서 다시 이제 공론화 이후에 이제 정시 비중을 학종을 좀 줄이고 정시 비중을 좀 높이자 이런 식으로 이제 타협이 된 건데요.
음, 네. 음,
어쨌든 그런 이제 역사가 있었던 것이고, 그래서 이거는 한두 정부가 작용해서 우리나라 대입제도가 이렇게 된 게 아니에요.
음, 아, 네.
한 줄 세우지 말고 여러 줄 세우자. 명시적으로 여러 줄 세우는 게 2000년대 이 흐름이었어요.
음,
수시를 여러 개로 쪼개가지고 다양한 전형으로.
네.
그리고 좀 암시적이고 모호하게 여러 줄로 세우는 게 입학사정관제나 학종이에요.
음,
왜 얘가 뽑혔는지 잘 모르잖아요.
네. <laughs> 그죠.
<laughs> 내부적으로는 기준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있지만 외부적으로 보면 객관적이지 않아 보이죠.
예.
아니 이게 왜, 얘는 왜 뽑히고 얘는 왜 떨어졌지?
음, 그쵸.
잘 이제 이게 드러나지 않으니까 암시적이거나 또는 이제 좀 모호하게 여러 줄로 세우는 이게 이제 입학사정관제 또는 학종인데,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경쟁의 자기장이 굉장히 강한 이 여건에서 한 줄 세우나 여러 줄 세우나 제가 보기에는 도찐개찐이다.
예. 음, 음, 그래서 자기장을 좀 약화시키는 게 필요하다.
자기장을 약화시키는 게 핵심이다. 그래서 대학개혁이 결국은 제일 중요한 거다.
예, 예.
그러니까 차기 누가 대통령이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뭐 거론되는 몇 명의 후보 중에 한 명이 되겠죠 아마.
음, 음, 음,
어느 분이든 저는 대학개혁의 효과적인 프로그램을 제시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보고, 아마 어차피 대입제도 논쟁의 트라우마 때문에 대입제도에 대해서는 얘기 안 할 겁니다.
네. <laughs> 네.
학부모들 웬만하면 얘기 안 할 거고, 그러면 교육정책에 제일 중요한 건 뭐냐?
네. 음,
입시제도, 즉 선발제도가 아니라 그 대학 시스템을 어떻게, 아까 말씀드렸죠.
음,
학부 교육의 질을 어떻게 상향 평준화하는 방향으로 개선해서 이 대학 가나 저 대학 가나 교육의 질이 비슷하게 높으면 그럼 뭐 경쟁이 아무래도 줄죠.
음, 음,
그게 이제 독일이나 핀란드나 이런 데 상황이 그런 거잖아요.
그쵸.
독일이 왜 대입 경쟁이 적냐? 이 대학이나 저 대학이나 수준이 비슷하단 말이에요. 핀란드도 그렇습니다.
음, 음,
핀란드 놀랍게도 성적순으로 선발하거든요. 핀란드 한 줄 세워서 뽑아요.
아, 그래요? 음,
한 줄 세워서 성적순으로 탁 자르는데, 하지만 이 대학이나 저 대학이나 대학의 질이 비슷하기 때문에 꼭 이 대학을 가야만 해 이 의식이 별로 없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전체적인 경쟁은 좀 적죠.
음,
경쟁이 적게만 만들면 한 줄 세우든 여러 줄 세우든 그건 큰 문제가 아니게 돼요, 사실.
근데 그 대학 입시 정책과 관련해서 물론 기본 틀은 잡아줘야 되겠지만 정부가 그 입학사정관제를 하는 게 학교, 대학의 자율성을 많이 주려고 그걸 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정부가 예, 그거를 많이 개입을 하면 이게 또 좀 간섭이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대입 자율. 예. 아니 근데 생각해보세요.
예,
우리나라 사립대 재정 중에
예, 음,
재단 출연금이 재단 전입금이 많을 것 같으세요?
전입금, 예,
정부 지원금이 많을 것 같으세요?
정부 지원금이 많죠.
우리나라 사립대는요, 사실 재정적으로 보면 인디펜던트, 즉 독립적인 학교가 아니에요.
<laughs> 예, 음,
우리가 이제 사립학교는 이제 흔히 영어로 프라이빗이라고 흔히 표현하는데 제대로 된 의미는 프라이빗이 아니라 인디펜던트입니다.
네, 음,
재정으로부터 독립적인 거죠.
음,
재정 차원에서. 그게 진정한 사립학교예요.
음,
그러니까 영국의 미국의 초중고등학교 중에 그 사립학교들이 그렇게 대학도 아닌 것이 그렇게 등록금이 비싼 게 <laughs> 정부로부터 지원 안 받으니까, 우리나라 자사고가 그렇죠.
음, <laughs> 아, 그쵸.
자사고가 이제 그런 모델로 만든 건데, 근데 우리나라 대학의 상황을 보면 안 그렇거든요.
음, 음,
정부 재정에 다 엄청 의존하고 있거든요.
음, 그쵸.
그러면서 학생 뽑는 건 지 맘대로 하겠다는 거는 뭔가 좀 불공정한 거예요.
아, 그건 안 되는구나. <laughs> 예, 안 되네.
그거야말로 불공정이죠.
네, 예.
그래서 저는 그거는, 아니 지금 우리나라 대학의 진화 과정을 보면 사립대가 진짜 미국의 사립대학 이런 것처럼 진짜 인디펜던트하게 독립적인 재정으로 진화를 해왔으면 모를까.
음, 음,
그렇지 않은 상황에서 학생 뽑는 거는 우리들 입맛대로 할 테니까 정부는 손 떼라라는 것은 저는 굉장히 위험한 생각일 수 있다라고 봐요.
음, 음. 여기 지금 청보리님이 빼기 교육을 되게 공감한다고 하셨고, 제 딸아이가 소논문 권유받고 전교 1등 3년 준비 포기하고 정시로 갔습니다. 저는 아이들에게 부정한 행위를 자초하게 만드는 수시로 보였답니다. <laughs> 얘기하셨는데, 공감하시나요?
그럼요. 아니 아이들이 느낀다니까요.
네. 네.
그러니까 정시학종 논쟁할 때 재밌었던 게 뭐냐면, 어, 정시로, 그러니까 수능 100%, 정시로 들어가는 학생하고 학종으로 들어가는 학생하고 소득 분포를 비교해 보면요.
네. 음,
학종으로 들어가는 학생들이 놀랍게도 중저소득층이 더 많고요.
아, 아, 예.
고소득층이 더 적어요. 그리고 비수도권, 서울 수도권이 아닌 지역 학생들이 더 많습니다.
음,
좀 이상하잖아요.
네.
학종은 비교과 때문에 부모 찬스 쓰고 불공정할 것 같은데 왜 역설적으로 그런 결과가 나오냐면 학종은 내신 성적이 들어가는데 이 책에도 설명해놨지만 내신 성적이 상대평가인 건 굉장히 특이한 거거든요.
음,
우리나라가 거의 유일한 거예요.
음, 아, 예.
근데 어쨌든 상대평가를 하면 대치동에도 상위 4%만 1등급을 받을 수 있고 학력 수준이 좀 떨어지는 시골의 어떤 학교도 상위 4%는 1등급을 준단 말이에요.
음, 그렇죠. 네.
그러니까 내신이 반영되는 순간, 특히 내신이 더 많이 반영될수록 자동으로 좀 형평성 있게 좀 중저소득층도 조금 더 많이 뽑히고 비수도권도 많이 뽑히게 돼요.
음, 음, 네.
그래서 비교과라는 약간 괴물 같은 게 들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신 성적이 상대평가니까 오히려 정시로 뽑히는 것보다 이쪽이 더 형평성 있게, 그러니까 중저소득층 그리고 비수도권 비율이 좀 더 높게 뽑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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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문제는 뭐냐? 그래서 학종으로 뽑히는 이 결과 나타나는 형평성은 학생들이 체감하지는 못해요.
네.
왜 입시 다 끝나고 숫자로 나타나는 거예요.
네.
야, 정시는 서울 수도권 몇 퍼센트인데 학종은 몇 퍼센트야.
음, 네, 네.
숫자로 나타나는 건데 학생들이 학교 다니는 과정에서 느끼는 이건 말이 안 되는데 불합리한데 불공정한데 이거는 3년 내내 체감하는 거예요.
네.
옆에 있는 친구가 소논문 300만 원짜리 소논문 컨설팅 받아서 뭐 논문 경시대회에서 1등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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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거든요. 친구가 뭘 했는지 친한 친구들은 알거든요.
음,
심지어 나도 그런 권유를 받는다.
음,
그러면 심지어 거기에 동참한다 할지라도 본인도 떳떳하지 못하죠.
음,
그러니까 학종이 뽑힌 결과만 놓고 보면 더 형평성 있게 뽑히는 중저소득층 그리고 비수도권에게 유리해 보이는 유리한 전형이지만 학생들의 체감은 다른 거예요.
음, 음, 아, 예.
학교 생활 3년 하면서 학생들이 느끼기로는 야, 이거 진짜 불공정하다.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은 부모들은 잘 모를 것 같아요.
이렇게 느끼는 거죠. 예.
왜냐면 이제 아이들이 또 그 감수성 예민할 때 느끼는 부분이 있다 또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들은 대개 엄마한테 얘기를 잘 안 하잖아요.
음. 전혀 안 합니다. <laughs> 네.
예. 그게 정상이라니까요. 근데 이제 아들 중에도 일부 좀 성향이 다른 아들도 있고, 특히 이제 딸인 경우에는 엄마랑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엄마들도 이제 그런 걸 아름아름 좀 알게 되시죠.
네. 네. 음,
그러면 아니 세상에 이런 제도가 다 있어?
음,
뭐 이런, 이거 굉장히 나쁜 제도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거죠.
음, 음. 특히 이제 그런 게 좀 확산이 대중문화적으로 확산된 게 스카이캐슬이었던 것 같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근데 그러니까 그게 스카이캐슬의 그런 대중문화적인 확산이 이루어지면서 지금 2030 MZ 세대, 특히 이제 20에서 중후반 이 세대가 이제 그걸 아주 전폭적으로 자기가 체화한 그런 세대가 아닐까 싶거든요.
2030이 그 수시나 학종 이런 걸 싫어하는 거는요, 이미 오래됐어요.
네, 네. 음,
2017년 대선이 아니라 심지어 2012년 대선.
12년이요? 아, 예,
12년 대선 때 제가 커뮤니티 여론이나 댓글 여론 같은 걸 굉장히 주의 깊게 들여다봤는데 그때 젊은 층들은 모두 다 정시 비중 높여야 된다.
네.
그때 이제 학종 전에 입학사정관제 시대였는데 입학사정관제 큰일이다.
아, 예, 예, 예. 어,
그런 여론이 들끓고 있었어요, 이미.
아, 그랬구나.
네. 그래서 이거는 이미 오래된 거예요.
민주당이 그걸 아, 그걸 책이 뭐지?
예.
그걸 잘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책에 심지어 좀 당신께는 굉장히 좀 결례되는 표현이지만 김상곤 쇼크라는 표현을 썼잖아요, 제가.
네, 네. 음. 아, 네, 예, 김상곤 쇼크. 네, 예.
김상곤 쇼크. 왜냐면 저는 캠프까지는 참여했지만 그 다음엔 뭐 제가 어차피 영국으로 공부하러 갈 계획이었으니까 띵가띵가 놀고 있었거든요.
음, 아, 예.
근데 2017년 5월에 대선했죠. 그리고 이제 7월에 김상곤 장관 이제 취임하고 나서 교육부에서 뭘 발표하는데 갑자기 수능 개편안을 발표한다는 거예요.
음,
8월에. 그걸 예고하더라고요.
음, 예,
아니, 이상하다. 평균적인 학부모들은 다 학종 걱정을 하고 있는데 학종에 대해서 되게 불만이 많은데 왜 수능을 먼저 개편한다 그러지?
예. 음, 음,
첫 스텝에서 꼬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의해서 봐야 되는 게 아무리 자기가 많은 사람들하고 얘기를 해봤다고 생각해도 그게 다 균질적인 집단, 나하고 비슷한 종류의 집단에서만 얘기를 했다면 굉장히 심각한 커뮤니케이션 에러가 발생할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김상곤 쇼크의 원인은 순전히 커뮤니케이션 에러고 그 비슷한 그 류의 사람들끼리만 얘기하고 소통해서 정책을 냈을 때 얼마나 위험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죠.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학종 개편안을 먼저 해서 학종에서 진짜 이건 말도 안 돼, 좀 심하다 이런 걸 좀 걷어내고 수능 개편안을 발표했으면은 훨씬 부드러웠을 텐데 그거는 아무 얘기 안 하고 갑자기 수능 개편안을 먼저 발표해버리니까 그때 여론이 확 엄청 악화됐습니다.
음, 음, 네. 그때 왜 그러신 거죠, 근데?
예.
<laughs>
그러니까 진보 교육계가 대학 입시를 굉장히 욕하면서 대학 입시를 잘 몰라요.
예. 어떡하면 좋아. 그 말이 안 되잖아요.
자기가 잘 안다고 착각을 해.
아, 예.
아, 이런 얘기까지 해도 되나?
어떻게 해주셔야지. <laughs> 전문가시잖아요. 저희는 전문가가 아니야.
솔직히 말하면 저는 부동산 정책도 비슷한 면이 있었다라고 봐요.
음,
뭐 저도 부동산 정책의 개혁의 방향성은 동의하는데 어쨌든 이건 시장, 특히 부동산 정책은 더 민감한 게 시장 정책이잖아요.
네. 맞아요.
시장에서 이 행위자들이 어떤 식으로 지금 행위를 하고 있고 이 사람들이 어떤 전략적 판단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그 수를 읽어가면서 정책을 내야 되는데 그런 면에서는 굉장히 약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게 결과적으로 좀 안 좋은 결과로 드러나지 않았나 싶고, 교육정책도 약간 비슷한 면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음. 음. 아니, 그러면은 이 진보 쪽에 있는 교육자분들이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교육이라는 게 그야말로 그러니까 뭐랄까 인간의 자율성을 극대화하는 경쟁이 없는 그렇게 봐야 되는 건가요?
아니, 경쟁을 줄여야 되는 건 맞죠. 그건 저도 동의해요.
네, 네,
뭐, 너무 경쟁 심해서 이렇게 다 피곤하고 사교육비 많이 쓰고, 사실 노후 생활 자금을 다 우리가 사교육비로 쓰고 있는 거잖아요.
피곤하죠. 예, 그죠. <laughs> 예,
학부모님들 만나면 특히 재밌는 게 제가 강의할 때 어떤데 코로나 전에 오프라인 강의할 때 어떤 데 가보면 학생이 한 반쯤 있고 학부모들 반쯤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면 학생들한테 제가 노골적으로 얘기합니다.
음,
니들 지금 학원비 너희 부모님들 노후 생활비다 그거. <laughs> 이게 정상적인 나라라면 그 부모님들이 저축하거나 어딘가 투자를 하고 있어야 될 돈을 너희들한테 지금 소비하고 있는 거라고.
음,
그건 알고 있으라고.
음, 아,
근데 그 얘기를 부모는 하고 싶지만 차마 부모 입장에서 못 하는데 나는 지나가는 아저씨니까 막 얘기할 수 있거든.
안 하죠. 네.
<laughs> 그러니까 그건 알고 있어.
어, 네, 네,
자, 딴 얘기해서 죄송합니다. 원래 얘기로 돌아가면 결국 그 경쟁을 줄여야 되는 건 맞죠. 줄여야 되는 건 맞는데 그러면 경쟁을 이렇게 우리가 많이 하게 된 원인이 뭐냐?
음,
어떤 분들은 소득 격차가 너무 커서 그렇대요.
음,
소득 격차가 너무 커서 그렇다.
네.
그렇지 않아요. 우리나라 80년대까지 소득 격차 별로 적은 나라였거든요. 소득 격차가 상당히 적었습니다.
아, 그래요? 어,
90년대부터 소득 격차가 점점 점점 벌어져요.
예, 맞아요.
그리고 이제 외환위기 이후에 더 벌어지고 2010년대는 오히려 별로 벌어지지 않았습니다.
네.
비슷하게 이제 유지됐는데 소득 격차가 적었던 그 시절에도 치열하게 대학 <laughs> 대입 경쟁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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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항상 했죠, 대입 경쟁은.
그래서 이른바 노동시장이죠. 노동시장 취업이 대입에 영향을 주는 건 맞아요. 그거 저 부정하지는 않는데 하지만 1차적인 요인은 결국 대학서열, 대학 간 격차가 너무 크다.
음, 음, 네,
이게 결국 1차적인 원인이고 사실 제가 88학번이거든요. 제가 대학 들어갔을 때 그때는요.
네,
외환위기 97년 전까지는 서울 시내 어지간히 이름 있는 대학에는 입사원서가 이렇게 막 쌓여 있었어요.
네. 아, 아직 그랬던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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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취업이 쉬웠던 시절이란 말이에요. 취업 쉬웠던 시절이지만 대입 경쟁은 치열하게 했습니다.
음,
그럼 취업도 쉬운데 왜 대입 경쟁을 그렇게 한 칸이라도 높은 대학 가려고 경쟁했느냐?
음,
그건 아니 어느 대학 가는지에 따라서 이 대학의 수준이 다른 게 너무 뻔히 보이는데 특히 그때도 서울대에 대한 선망은 대단했거든요.
다 그렇죠. 예, 맞아요. 아, 그럼요.
지금도 그렇지만 왜?
<laughs>
너무 현저하게 차이 나요, 진짜.
예, 예.
그렇다고 저 서울대 없애는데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냥 서울대 이 상태에서 그냥 서울대만 싹 없애면요, 연고대가 그 자리 차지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러면 더 좋은 상황이 되느냐?
예, 맞아요.
저는 절대로 그럴 거라고 생각 안 해요.
예.
그러니까 굉장히 다른 접근이 필요한데 그거는 이제 제가 책에 자세하게 써놨고요.
음,
그래서 원래 얘기로 돌아가면 결국 너무 먼 데서 찾지 말고 결국은 대학 개혁을 해야 돼요.
진보주의, 예, 현실.
대학 개혁을 아까 말씀드린 상향평준화 시키는 방향으로 대학 개혁을 해야 되고, 그 대학 개혁이 안 된 상태에서 진보교육감이나 진보교육사에서 굉장히 애써서 노력하는 것은 100번 우리가 높이 평가해야 마땅하지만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요.
전 진짜 혁신학교 만들어내고 이런 거 하면 보면서는 굉장히 야, 세상에 저런 것도 해낼 수 있구나.
예. 아, <laughs> 아, 예.
굉장히 놀랐습니다, 저는. 전교조의 굉장히 중요한 힘이죠. 그러니까 전교조를 그냥 표면적으로 뭐 맨날 싸우고 투쟁하고 이런 것만 보시는 분들이 많지만 그 물밑에서 학교교육 개혁 운동을 꾸준히 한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그쵸. 음, 음,
뭐 그런 것들이 차곡차곡 쌓여서 이제 그런 성과로 이어진 건데, 근데 하지만 어쨌든 대단한 성과들을 내긴 했지만 한계가 있다는 거죠.
음, 네.
그래서 경쟁을 줄여야 된다. 동의. 어떻게 줄일 거냐? 결국은 대학 개혁이다.
음, 대학교요.
방향은 학부 교육 질의 상향 평준화.
음.
더 할 수 있다면 공동입학제까지.